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25일 더불어민주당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의 탄핵소추를 당론으로 추진하기로 한 것에 대해 궁예식 예방적 탄핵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비판했다. 이 의원은 이날 오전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 출연해 민주당이 탄핵을 자주 제기하면서 제가 동참 여부를 결정할 때 기준을 세웠다고 언급했다. 민주당은 24일 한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를 당론으로 채택했다고 발표했다. 그 이유는 한 권한대행이 민주당이 제시한 시한인 24일까지 내란 김건희 특검 법안을 공포하지 않았고 내란 상설특검 후보자 추천 의뢰를 하지 않았으며 헌법재판관 임명에도 미온적이었다는 것이다. 내란 김건희 특검법의 법적 시한은 다음 달 1일로 이 법안은 공포되거나 거부권 행사 후 국회로 되돌려보내야 한다. 이에 대해 이 의원은 민주당의 탄핵 논리는 상설특검 절차가 지연되고 있다. 본래는 즉시 후보자 추천을 해야 하는데 이를 하지 않고 있다. 31일까지 시간을 끌다가 특검도 하지 않고 헌법재판관 임명도 하지 않을 것 같다는 이유로 탄핵을 추진하는 것은 이상하다고 지적했다. 이 의원은 이어서 예를 들어 한 권한대행을 탄핵소추한 뒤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관들이 왜 탄핵했냐고 묻는다면 이 사람이 31일까지 시간을 끌다가 안 할 것 같아서 26일에 탄핵했다고 답하면 말이 되지 않는다고 설명했다. 그는 이러한 탄핵소추를 궁예가 너는 마귀일 것 같으니 내가 너의 머리를 깨겠다고 하는 것처럼 비논리적이라고 비판했다. 민주당은 24일 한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발의한다고 발표한 뒤 2시간 만에 26일까지 지켜보겠다고 입장을 변경했다. 이에 대해 이 의원은 그 기준은 누가 정한 것이냐고 따지며 공론의 장에서 논의되어야 하는 문제인데 민주당은 그런 논의를 피하려 한다며 한 권한대행 탄핵소추는 151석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말했다. 이 의원은 다만 한 권한대행이 내란 김건희 특검 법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하면 개혁신당도 한 권한대행의 탄핵소추에 동참할 수 있다고 밝혔다. 이 의원은 민주당에서 국무위원들을 추가로 탄핵소추해 국무회의가 열리지 못하게 하고 대통령 권한대행이 민주당이 통과시킨 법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자는 구상에 대해서는 저도 거부권 사용을 항상 비판해왔지만 거부권을 못 쓰게 하는 것이 정치의 전부가 아니다라며 비판했다.
그는 만약 내각이 마비되면 대선까지 최소 4개월 정도 대한민국은 국무회의도 열지 못하는 나라가 된다고 우려를 표했다. 대선 출마 시사 이준석 국민의힘 후보와 단일화 불가. 조기 대선 출마를 시사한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25일 국민의힘 후보와의 단일화 가능성에 대해 불가능하다고 명확히 밝혔다. 이 의원은 이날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 출연해 조기 대선이 열리면 국민의힘 후보와의 단일화, 더 나아가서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의 합당은 절대 없다는 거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했다. 그는 현재로서는 단일화나 합당이 불가능하다는 거냐는 질문에 대해서도 네라고 확답했다. 이 의원은 3자 구도로 대선을 치르는 것에 대해 양자 구도로 가는 것보다 승리 확률이 더 높다며 지난 총선에서 동탄 선거를 보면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한 20%, 국민의힘 후보가 20%, 민주당 후보가 40% 정도 되는 상황에서 시작했다고 언급했다. 그러면서 결국 나머지 20%의 유동적 국민들이 선거를 꼼꼼히 보고 있는 것이라며 비전 등을 보고 선택하는 사람들이 그 정도 있기 때문에 3자 구도에서 그들의 합리적인 표를 받아 선거를 치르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주장했다. 그는 후보 단일화나 합당 가능성에 대해 정치는 생물이니 모르는 것 아니냐는 질문에 대해 갑자기 국민의힘에서 제가 봤을 때 개혁적인 인물, 저 사람이 어떻게 경선을 뚫었지 할 정도로 각성이 일어나면 모르겠다 고 답했다. 그러면서 지금은 그런 사람은 없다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위장한 사람들이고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지 않고 그냥 감나무 밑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라고 비판했다. 이 의원은 오세훈 서울시장과 홍준표 대구시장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될 경우 단일화 가능성에 대해 보 시장님의 개혁적인 노선이나 홍 시장님의 할 말하는 노선이 나온다면 모르겠며 최근 탄핵 관련 입장 등이 경선 앞두고 나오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두 분이 너무 오른쪽을 향해 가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지적했다. 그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에 대해서는 평가 안 하겠다며 한 전 대표가 이랬다 저랬다 하다가 용이 된다면 그때 얘기할 수 있다고 말했다. 또한 조기 대선이 현실화할 경우 출마할 것이냐는 질문에 지금 상황은 그렇다고 답했다. 이 의원은 자신을 전기차에 비유하며 전기차가 주가 되는 미래는 분명히 올 것이다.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덧붙였다. 대권 도전 의지를 보인 이준석 국민의힘과 단일화는 불가능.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은 대권 도전 가능성을 언급하며 여당인 국민의힘과 후보 단일화에 대한 의사는 없다고 밝혔다.
이 의원은 이날 SBS 라디오에 출연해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인용하여 조기 대선이 치러질 경우 출마 여부를 묻는 질문에 현재 상황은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답했다. 그는 내년 3월 31일에 40세가 되어 대선에 출마할 수 있는 나이가 된다. 이 의원은 지난 4일 영총선에서 경기 화성 지역구에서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개혁신당 등이 경쟁한 구도에서 승리한 경험을 언급하며 3자 구도로 대선에 나서면 승산이 있다고 주장했다. 그는 3자 구도가 양자 구도보다 승리 확률이 높다며 선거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말했다. 또한 그는 조기 대선에서 국민의힘 후보와의 단일화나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의 합당에 대해 불가능하다고 명확하게 답했다. 이 의원, 정치는 생물이라는 사회자의 질문에 대해 갑자기 국민의힘에서 제가 봐도 개혁적인 인물이 어떻게 대선 경선을 통과했지 않은 각성이 일어난다면 모를 일이라며 하지만 현재 그런 사람은 없다고 강조했다. 그는 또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해 사법 리스크를 언급하며 나는 떳떳하니 빨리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 해야 한다고 말했다.